삼십이 대 국회의원의 임기가 시작됩니다. 삼십일 일에 개원을 하게 되면은 정말 많은 민생의 문제를 가지고 국회에서 논하게 될 건데요. 오늘 여러분들이 갖는 어려움, 그 마음 잊지 않고 가서 국회에서 민생 문제를 바로 해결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패션쇼 충분히 즐기시고 그래도 이 자리만큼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여러분께서는 굉장히 신박한 축하 영상 메시지를 들으셨습니다. <laughs> 네. 목소리를 들으니까 계속 상상을 하게 되네, 그렇죠? 예, 아마 마음만은 우리 또 이곳에 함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 말씀 드리면서 자, 이곳 현장에 계신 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우리 소통하는 북구, 정말 잘 사는 행복 북구를 위해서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열과성을 다하고 계십니다. 우리 문인 북구청장님 오셨습니다. 우! 와! 늘 언제나 이렇게 인기가 많으셔요. <laughs> 자, 자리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다음은 이형수 북구 의장님 모셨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조석호 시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앞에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다음은 정달성 구의원님 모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손혜진 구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다음은 우리 동네에 정말 꾸준히도 마다하지 않고 예, 앞장서서 봉사활동하고 계십니다. 이상길 용봉동 주민자치 우리 위원장님 어디 계십니까? 예, 아유, 저 뒤에서 예. 자, 다음은 이민수 용봉 동장님 어디 계십니까? 예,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다음은 김승재 광주시 어, 우리 상인연합회장님 모셨습니다. 예, 앞에 계십니다. 자, 계속해서 새마을금고 이사장이십니다. 우리 김태환 이사장님 어디 계십니까? 예, 어서 오십시오. 자, 그리고 바로 우리 옆 동네죠. 우리 남광주시장 회장님이 오셨어요. 손승길 남광주시장 회장님 어디 계십니까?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자, 그리고 패션의 거리로 고문을 맡고 계십니다. 김춘호 고문님 어디 계십니까? 네. 자, 계속해서 여러분 이제 더 큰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비비드 모델협회에서 준비를 해주셔서 완성이 된 자리인데요. 비비드 모델협회는 광주 호남을 근거로 만들어진 대표적인 시니어 모델협회가 되겠습니다. 워킹 교육, 패션쇼, 자원봉사 등 아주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모델협회인데요. 함평 나비대축제라든지 청남대 영춘제 등 지방축제의 오프닝 무대를 화려하게 장식을 하고 바로 오늘 용봉동을 오셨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외에도 소개해드릴 분이 굉장히 많은데 시간 관계에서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말씀드리고요. 우리 아버님은 좀 앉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괜찮으셔? 예, 이따 가수 나올 때 또 한번 예, 흔들어 주세요. 예. 자, 무엇보다도 우리 정말 북구민의 자랑스러운 구민 여러분들 이렇게 또 봉사활동도 나오시고 자리를 꽉 메꿔주셨습니다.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내빈 소개를 마치고 우리 인사 말씀을 청해 보겠습니다. 우리 민경본 회장님께서 오셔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용봉 패션의 거리 상인회장 민경본 인사 올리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바쁜 와중에서 많이 와주셔서 어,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보다시피 옆에 보면은 아까 우리 사회자님께 말씀하셨지만 우리 용봉 패션의 상인회 회장님들, 우리 전부 그 사장님들이 뜻을 모아서 이렇게 많이 만들었습니다. 다 여러분들한테 오늘 돌아갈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또 제육 기까지 왔는데요. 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우리 용봉동 육교가 드디어 철거가 됐습니다. 사수 만에. 그건 다 여긴 문인청장님, 조석구, 우리 또, 또 의장님, 우리가 또 지방 의원님들이 똘똘 뭉쳤고 또한 교통약자들이 함께해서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또 오늘 그리고 새마을 또 북구지역 우리 적십자에서 우리가 또 이렇게 팝콘을 또 봉사하시고 우리 또 팔팔 정형외과에서 또 이렇게 패션을 사랑하는 마음에 많은 걸 또 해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아까 우리가 좀 어렵지만은 이번에 오일팔에 우리 나눔 행사로 해서 우리가 빅세일 또는 사은품을 증정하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해주시고 사실 우리 용봉 패션회가 살아면 우리 북구 경제도 사실 삽니다. 어렵지만은 여러분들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와서 많은 고객들이 와서 편히 쇼핑도 하시고 행복 만땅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